철도노동조합이 오늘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강원도에서도 열차 운행에 차질이 빚어지면서 시민들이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경춘선 열차 남춘천역입니다. 조정 지연이란 안내 문구가 전광판에 수시로 뜹니다. 철도노조 파업의 여파입니다. 승객들은 발만 동동 구릅니다.
4시에 볼일이 있어서 4시 근처로 가려고 했었는데 파업 때문에 미리 다 알아보고 혹시 상황 생길까 봐 좀 더 일찍 나와서 아침에 오게 됐습니다.
KTX 강릉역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열차 운행에 차질이 잇따랐습니다. 불편은 역시 시민들의 몫입니다.
기차가 없다는 거예요. KTX가 왜 없냐니까 파업 때문에 없다는 거예요. 상당히 불편하죠.
현재로선 이번 철도노조 파업이 언제 끝날지 기약이 없습니다. 2.5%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는 노조와 수용이 곤란하다는 한국철도공사가 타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강원도의 경우 일반 여객철도 운행이 30% 줄었고 관광열차는 아예 중단됐습니다.
시간이 불확실하다 보니까 철도 사이트나 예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이용 시간을 확인하신 후에 탑승하는 걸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대체 교통수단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철도노조가 파업에 들어가면서 기차 대신 버스를 이용하려는 시민들이 시외버스 터미널로 몰렸습니다. 평일인데도 승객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원래는 학교가 더 일찍 한 12시쯤에 끝나는데 어제 파업했다는 것도 듣고 해가지고 버스를 그냥 타기로 했어요.
강원도는 비상수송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유사시 시외버스 증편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